국무총리님과 장관님들, 지금 그만두시는 총리님과 장관님들을 제가 상대로 마지막까지 발언대에 나오셔서 제가 질의하기가 제가 좀 미안합니다. 그래서 그만두지 않는 장관님 먼저 제가 몇 말씀 묻겠습니다. 저 법무장관 이번 그만 안 두시죠? 예. 우선 세월호 관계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월호가 일어난 지 오늘, 세월호 3사가 일어난 지 오늘 64일째인데, 지금 몇 명이 사망을 했죠?
302명의 피해자가 생겼는데 12명이 아직 구조되지 못하고 나머지 분들은 사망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니까 292명이 사망을 하고 12명이 실종 상태에 놓여 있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12명 실종자들은 구조하는 노력을 합니까?
아주 극도로 나쁜 상황이 아니면 들어갈 수 있는 때마다 잠수사들이 들어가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잔존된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막 그 수습하는 그 숫자는 며칠째 없었습니다.
예. 지난번 대정부 질의에서도 드러난 것이지만은 이번 세월호 참사의 직접적인 관련자들, 세월호 선장이나 선원들이나 청해진 수산이나 거기에 관련되는 사람들은 지금 거의 사법 처리하거나 수배를 해서 잡으러 다니거나 그러고 있죠.
예, 거의 지금 70명 넘는 인원을 구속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책임을 묻고 있죠. 그 자은. 그런데 세월호 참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구조할 수 있었는데 구조하지 못한 정부의 책임이 가장 크다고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부의 책임도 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부의 책임이 중한 것이 아니라 아주 중하고 또 정부의 책임이 중하다고 한다면 정부의 책임을 물을 수 있는 1차적으로 그 보고 라인에 있었던 공직자들이나 지휘 라인에 있었던 공직자들은 세월호 선장이나 선원과 못지않게 책임에 대한 처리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지금 정부는 64일이 됐는데도 명확하게 원인 규명과 책임자의 어느 정도까지 어디에서 어떻게 책임져야 될 것이에 대해서도 아주 명확한 조사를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부가 살릴 수 있는 사람들을 정부의 무능으로 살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 지휘 라인에 있는 사람이나 보고 라인에 있는 사람들은 세월호 선원이나 선장과 똑같은 책임을 추궁해야 되고 사법 처리를 하는 것이 그게 합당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정치적 책임으로서는 지금 총리께서 사퇴를 하고 해당 장관들이 사퇴를 했는데 이건 정치적 책임인 거고, 또 정치적 책임도 다 묻지 못한 것이 세월호 참사에 대한 총체적인 구조를 못한 책임은 정부에 있다고 한다면 정부의 최고 책임자가 책임을 져야죠. 정부의 최고 책임자는, 내각의 최고 책임자는 내각 수반이죠. 그런데 내각 수반에게 책임을 물을 수 없는 것이 우리나라 헌법에 내각 수반은 국가 원수를 겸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내각 수반이 국가 원수를 겸하고 있기 때문에 내각 수반의 책임을 물으려고 해도 국가 원수직을 겸하고 있기 때문에 책임을 물을 수가 없는, 사고로 끝내는 그것이 우리나라 헌법 체계입니다. 이번 같은 정부의 무능으로, 정부의 부패로 살릴 수 있는 사람들을 살리지 못했을 경우에 내각을 총사퇴해야 되는데, 내각을 총사퇴하려면 내각 수반이 먼저 사퇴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헌법은 내각 수반이 국가 원수를 겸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국가 원수를 사퇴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럼 탄핵에 의해서 물러나지 않고는 사퇴할 수가 없게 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헌법 체계상 지금 정부의 책임이라고 하는 것이 아무 의미 없습니다. 총리께서는 내각 수반이 아닙니다. 대통령이 명의를 받아서 장관을 통솔하는 것이기 때문에 총리의 자격이 내각 수반의 자격이 아닙니다. 그 총리 사퇴라고 하는 것은 내각 전체의 책임과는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나라 헌법입니다. 두 번째로, 이번에 그 정부가 국가 개조를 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정부가 국가 개조를 한다고 하는 것을 보면 이거는 정부 조직 개편입니다. 무슨 해경을 해체하고 소방방재청을 없애고 안행부 기능을 뭐 줄이고 뭐 안전처라 인사처를 신설하고 이런 거는 정부 조직 개편이고, 정부 조직 개편은 우리 정부 조직법 26조에 정부 기관이 명칭이 다 나와 있지 않습니까? 무슨 부, 무슨 부, 무슨 부 나와 있고, 이 정부 조직을 개편하려면 국회에서 여야가 토론해서 국회에서 법을 통과시켜야 됩니다. 대통령께서 그냥 뭐 해경을 해체하고 뭘 해체하고 뭘 없애고 뭘 줄이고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그게 실현되려면 그 안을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서 국회에 제출하면 국회가 그걸 통과시켜야 정부 조직도 개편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국회 심의에 아주 난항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우선 해경의 해체도, 해경을 왜 해체나 잘못된 거는 잘못된 사람을 처벌하면 되는 것이지 정부 기관을 그냥 기분대로 해체하면 되느냐. 오히려 책임자는 처벌하더라도 전체 해경들에게는 사기를 북돋아주고 지위를 강화해 주는 것이 그게 정부의 바람직한 자세지. 아니, 잘못했다고 해체하면 지금 유병언 지금 60일째 못 잡고 있죠, 장관. 그럼 유병언을 못 잡으면 유병언 한 사람 잡으려고 6천 명이나 경찰 동원하고 군을 동원하고 해결 동원하고 뭐 계엄령 내릴지 해갖고도 한 사람 못 잡았는데, 그러면 못 잡았으면 경찰청 해체해야 되겠네요. 소방방재청 그렇지 않습니까? 소방방재청은 소방공무원들이 그렇습니다. 이게 지방자치공무원을 해놓으니까 이 지방재정 형편에 따라서 어떤 지방자치단체는 화재가 나면 아주 성능 좋은 물대포 가져가고, 어떤 소방서는 예산이 없으니까 화재가 나도 그냥 쫄쫄쫄 물 흐르는 조그만 소방차 가져가고, 그러니 정말로 소방방재청을 제 기능을 하려면 이걸 국가직으로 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거꾸로 소방방재청을 없애버리고 소방방재청장도 지위를 강등하고, 이게 무슨 국가 개조입니까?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정부가 하는 거는 말이 국가 개조지, 이거는 정부 조직 개편이고, 정부 조직 개편은 대통령이나 정부가 임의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국회의 동의를 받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정말로 정부 조직 개편이 아니라 국가 개조를 하려면 제일 먼저 뭐부터 손대야 되냐? 국가의 기본인 헌법부터 손대야 됩니다. 헌법을 개정해서 책임 소재를 분명히 하는 헌법을 만들어 놓고 그 헌법에 따라서 정치 개혁을 하는 것이 국가개조지, 국가의 기본인 헌법은 손도 안 대고 정부 조직 개편하는 걸 갖고 국민들에게는 국가개조라 그러고 마치 지금 국가개조라고 말 안 하면 시대에 덜 떨어지는 사람처럼 만들어버리는 이 분위기는 이런 것이 옳지 않다는 겁니다. 정부가 하는 게. 그래서 정말로 국가개조를 하려면 우리나라 헌법부터 고쳐야 됩니다. 헌법에 권력을 대통령을 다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죠? 대통령이 다 갖고 있으니까 총리를 만약에 국회에서 선출하고 국가의 중대사에 잘못이 있으면 국회에서 총리 불신임해버리면 그 총리와 내각은 총사퇴가 됩니다. 지금 현행 헌법하에서 내각 총사퇴란 말은 안 맞는 말입니다. 왜? 내각 수반이 방금 이야기했지만 국가 원수를 겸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국가의 잘못이 있어서 내각 총사퇴를 요구하려면 개헌을 해야 됩니다. 개헌을 해갖고 대통령 국가 원수로서 지위를 갖게 만들고 국회에서 선출하는 총리는 내각 수반으로서 권한과 책임을 갖게 만들고, 그래서 내치에 잘못이 있을 때는 내각 수반이야 국무위원을 교체하는 것이 그게 내각 총사퇴고 국민에 대한 책임 있는 정치입니다. 그렇게 하려도 개헌을 해야 되는 겁니다. 다음 세 번째로 장관께서도 뭐 이해하시리라 믿습니다만은 인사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 헌법에는 총리가 장관을 제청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총리가 장관을 제청하면 제청하는 사람이 발표를 해야 될 것 아닙니까? 총리 후보자 명단을 발표해갖고 검증해갖고 검증된 사람을 대통령이 임명하면 됩니다. 그런데 헌법에는 총리가 장관을 제청한다 그러놓고, 저도 장관 해봤습니다만은 저는 총리가 서류상으로는 제청을 하지만은 사실은 청와대에서 대통령실에서 이 사람 이 사람 무슨 장관 무슨 장관으로 제청하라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냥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총리와 내각의 국무위원 후보자 발표를 청와대가 하는 것 아닙니까? 정말로 헌법 정신대로 한다면 총리가 제청하면 총리가 내각 명단을 발표하고 검증을 거쳐서 대통령이 임명해야 되죠. 그런데 지금 헌법대로도 안 하는 겁니다. 헌법대로도. 그러니까 총리는 아무 권한이 없는 거죠. 그냥 잘못하면 대통령 대신에 행정수반 대신에 책임지고 욕먹고 물러가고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인사도 그렇지 않습니까? 문창극 후보자의 인사는 총리가 제청한 것이 물론 아닙니다. 그러면 지금 국민의 70%가 후보자로서 자격이 없다는 것 아닙니까? 왜냐? 일본이 우리를 식민 통치한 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건 종교적으로는 용인될 수 있는 용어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식민자의 독립운동한 사람은 왜 했습니까? 그러면?
아, 6.25가 하나님의 뜻이고 미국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했다 그러면 6.25 때 나라 지키기 위해서 전쟁하다 죽은 사람은 그럼 뭡니까? 종교인으로서 그의 신앙이나 그분의 주장에 대해서는 간섭할 이유가 없습니다. 간섭할 권한도 없습니다. 내가 동의 안 하면 그만이지. 그러나 한 나라의 국무총리로서 대통령을 보좌해서 국정을 수행해야 되는데 그런 사관을 갖고 있으면 국정의 모든 사안을 그런 사관을 볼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국민들이 분노해서 청문회 갈 것도 없다는 것 아닙니까? 적어도 찬반이 비슷비슷해서 아, 이런 해명도 이해가 가고 저런 해명도 이해가 가고 그거는 청문회에서 한번 들어봐야 되겠다 이렇게 한다면 그건 뭐 청문회 가는 게 당연하죠. 그러나 이미 그가 말한 사관, 그가 해명한 것을 보면 국민의 70% 이상이 안 된다는 것 아닙니까? 저렇게 총리로서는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종교인으로서, 언론인으로서, 학자로서는 모르지만은 국무총리로서는 안 된다는 것이 국민의 판단입니다. 그런데도 총리를 국회에서 선출하는 게 아니고 대통령이 임명하게 되어 있으니까 말을 못하지 않습니까? 여당 여당대로 청와대 눈치 봐야 되고 청와대 말 따라야 되는 거고 국회는 여야 충돌되는 거고, 국민들은 그 모든 것을 청와대에다가 원망을 하게 되는 거고 아주 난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게. 이것이 정말로 현행 헌법대로 총리가 재처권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 지금은 헌법대로도 운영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책임 있게 하려면 현행 헌법을 대통령 직선에서 국가 원수의 직위를 갖고 외교 통일 국방의 책임을 지게 만들고 내각은 국회에서 선출해서 국회에서 선출되는 내각의 수반이 국회 의석수대로 내각을 구성해서 연저를 만들고 잘못있으면 내각이 총책임을 지고 또 다음 내각이 들어서면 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주장하는 개헌이고 이미 우리 국회의원들 과반수가 150명 넘게 154명이 개헌안에 찬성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개헌안이 국회에서 발의가 되면 200명 이상이 3분의 2가 찬성해야 되니까 저는 쉽게 200명 이상 넘어간다고 봅니다. 다만 현재 청와대가 블랙홀이다 어떻다 해서 개헌에 대한 모다들을 외압을 넣으니까 여당 그 눈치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당은. 그러니까 그것도 지금 하자는 것도 아니고 이번에 개헌을 해놓고 다음 정부는 이러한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하자는 거. 지금 정부는 지금 정부의 임기대로 헌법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국민들에게 불안하지 않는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정치를 주기 위해서 나라가 한번 크게 개조를 하기 위해서는 정말로 국가를 개조하기 위해서는 헌법을 고쳐야 되고 여기에 따라서 지방분권을 강화해서 중앙정부의 권한과 책임을 줄이고 지방분권을 강화해주고 이 지방분권을 강화하는 행정구역 개편을 통해서 선거제도와 정당제도를 고치고 이것이 최소한의 국가개조입니다.
근데 이런 거는 입도 뻥끗 안 하고 뭘 해체하고 뭘 합치고 한다고 이걸 갖고 국가 개조라 그러고 이렇게 하면 이게 국민들이 우선은 취할지 모르지만은 결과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잘 하시고, 저 장관께서 요즘 드라마 정도 좀 보시죠. 정도 좀 보면 고려 때나 조선시대 때도 신하들이, 지금 국무위원들에 해당되는 신하들이 왕이 제대로 안 하면 돗자리 깔잖아요. 돗자리 깔고 간합해달라고 통조해달라고 그러잖아요. 지금은 고려시대나 조선시대의 관료들만큼도 패기가 없는 거예요. 잘못은 가서 돗자리 까세요. 법무장관이 저다가 돗자리 깔고 이거 안 됩니다라고 말을 하세요. 그게 국민들이 정부를 믿는 겁니다.
의원님께서 말씀을 하셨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장관님 말씀을 답변을 듣고 드려봤습니다. 네, 네, 그러시죠.
첫 번째, 책임 문제에 관해서 말씀하셨는데 저희 검찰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사건 참사의 진상규명이고 그에 따른 상응한 책임 추궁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먼저 진상규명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둘째는 정부 개조 문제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은 대통령님께서 말씀을 하신 부분입니다마는 대통령께서도 국민들의 뜻을 수렴해서 국회에서 제안한 대로 감안해서 충분한 논의를 거쳐서 국가 개조에 가까운 그런 개혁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당부를 드린 것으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인사 문제에 관해서는 헌법과 법 절차에 따라 헌법 개헌 문제를 말씀하셨는데 그 문제에 관해서는 지금 헌법에 헌법 개정 절차가 나와 있고 또 법의 그 절차들이 따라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감안해서 법 절차대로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정치권에서 충분한 논의를 거쳐서 해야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만은 제가 개인적으로 어떤 의견을 말씀드리기는 어렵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나중에 발언 따로 하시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경기 부천 오정 출신의 새정치민주연합 원혜영 의원님 나오셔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